자, 지금부터는 제목이 이래. 제목이 뭐냐면 합집합의 원소 개수, 즉 N, A 합 B 이걸 말하는 거야. A와 B의 합집합 원소의 개수라는 것은 여기를 말하는 거다. 전체 이렇게 있고 A가 이렇게 있어. 이렇게 B 이렇게 있단 말이야. 이렇게. 여기 원소의 개수를 어떻게 구할까라는 거지. 이거는 이렇게 한다. 우선 A 원소 다 더할 거야. 이만큼 원소 개수 다 세아릴 거야. 이렇게. 또 B의 원소 개수 다 세아릴 거야. 근데 이 부분이 지금 두 번 겹치지 않았냐? A에서 한 번 더 해주고 B에서 한 번 더 해주고 두 번 더 해주잖아. 한 번 빼줘야지 되겠지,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. 요게 바로 A와 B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방법이야. 이게. 그러면 3개짜리도 나올 수 있어. 이렇게 3개짜리. 이 3개짜리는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리면 돼. 이렇게. 빛의 뭐 이거? 이런 그림 본 적 있지, 그제? 과학 실험에서 미술이었나? 뭐 태양빛 이렇게 하면은 3개 RGB 해버리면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 해버리면 그제? 여기 중간에 흰색 된다라는 거 알잖아. 근데 물감으로 실제로 해버리면 까만색 나오고. 신기하지 말이지. 요거 할 때 어떻게 하느냐? 이렇게 한다고. 우선 A 원소 다 더해. 원소 개수 세아려. B 원소 개수 세아려. C 원소 개수 세아려. 그래서 이거는 N A 원소 개수 세아려, B 원소 개수 세아려, C 원소 개수 세아려. 근데 지금 봐봐. A 원소 개수 세아릴 때, B 원소 개수 세아릴 때 여기가 지금 두 번 더해진단 말이야. 그지? 이 자리가 한 뺀단 말이야. N A 교 B를 뺄게. 근데 요 B 원소 개수 더하기 C 원소 개수 더할 때 요 자리도 두 번 더해지지, 그지? 요 자리도 뺀다. N B 교 C. 그 다음 빼기 여기도 두 번 더해졌단 말이야. N C 교 A. 이렇게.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는 여기 좀 주목을 좀 해봐. 이거, 여기. 얘를 잘 보면 봐봐. A 더하기 B 더하기 C 할 때 세 번 더해진단 말이야. 여기서 그 다음 A교 B 빼고 B교 C 빼고 C교 A 뺄 때 세 번 또 빠지지, 그지?
네.
그럼 여기 한 번도 안 더해졌겠네?
네.
지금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A, B, C가 다 겹친 자리란 말이야. 더하기 N, A, 교, B, 교, C를 마지막으로 더해줘야 전체 원소의 개수가 되는 거지, 그지? 이렇게. 됐지? 자, 그래서 자, 얘를 잘 이제 62번 문제를 볼게. NU는 50이래. 아, 여기 원소 개수가 50개가 있대. NA는 10이래. 이만큼 10이래. NB는 15래. 얘가 10이고 얘가 15래. 맞지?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A 합 B 전체 여집합이지, 그지?
네.
얘기 30개 있대. A 합 B가 있는데 이게 아닌 부분이 30개래. 그럼 요 안에 게 얼마란 얘기겠어? 몇 개란 얘기겠어?
20개.
이게 20개란 얘기라고. 그럼 얘가 몇 개란 얘기겠어?
5개.
5개. 그 답은 5개가 되는 거지. 맞지? 그냥 계산식에다 집어넣은 거야. 그 다음 요때 볼게. 뭐? 이것도 봐. NU가 50이래. 64번이야. A 교 B가 12래. 이번에는 지우자. NU는 50이고 A 교 B 이게 11에 이게 11에 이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뭔데? A 합 B, 요게 바로 A 합 B 전체 여집합 아니야? 밖에 5가 있다는 거야. 그럼 요 안에 게 얼마란 얘기겠어? 45라가 되겠지. 그 전체 50개니까. 맞지? 근데 문제는 A 빼기 B, B 빼기 여기잖아. 여기 지금 여기 이거. 이 안에가 45라며. 여기 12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마가 되겠어? 33이 되겠지, 그지? 요런 얘기야. 어렵진 않잖아, 그지? 자, 세 개짜리 한번 해볼까?
여기 있네. 66번. 자, 지금 3개짜리는 그림이 어떻게 되느냐? 이거 이제 지우자. 3개짜리는 여기가 A 이만큼, B 이만큼, C 이만큼. 이거 싹 했는 게 U 이 말인데 NU가 21, 얘가 21이래. NA는 3. 자, 이거 다 집어넣을게. 요 식에다가 NA는 3이래. NB는 7이래. 어? 얘들아, 이거 봐라. 전체는 21개래. 아니, NC를 주면 좋겠구만. 짜증나게 NC 여집합을 준 거야. C가 아닌 원소가 11개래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너네는 이걸 보면 안 되고 NC가 얼마겠어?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. 얼마겠어? 얼마? 10인 거 알겠지? C가 아닌 게 11개래. 전체는 21개인데. 어? 전체가 21개인데 C가 아닌 부분이 11개래. 그 말은 C는 10개란 부분 아니겠어? 이렇게.
네.
맞지? 자, 그 다음에 이런 말하고 있다. A와 B가 서로소이고 그랬지. 서로소가 뭐였어?
서로 결정되는 최대
A 교 B가, 야, 무슨 집합인데 최대 공약수가 나와. A 교 B가 0일 때 우리는 A와 B가 서로소라고 부른다고.
네.
그러니까 A와 B가 겹치는 게 없을 때 서로소라고 부른다고. 자, 그러니까 A와 B가 겹치는 게 없다고. 그럼 이 답이, 이 값은 값이 없겠지, 그지? 여기는 겹치는 게 없으니까. 얘들아, 그럼 이건 있겠어, 없겠어, 이거? 이게 뭐야? A, B, C가 다 겹치는 부분이라고. 지금 A, 교 B가 없다고. 이 자리에 원소가 없어. 이 자리에. 근데 여기라고 있겠어? 없지. 그러니까 이것도 뭐가 돼야 되겠어? 0인 거지, 뭐 0. 맞지? 자, 봐봐. A 합 C에 11개가 있대. A는 3이고 C는 10이야. 근데 A랑 C를 합했더니 11개가 됐대.
네.
그럼 A랑 C의 교집합은 몇 개라는 얘기였어?
두 개.
두 개라는 거 이해돼 이거? 요거 두 개? 또 B와 C의 합이 14래. B는 7이야. C는 10인데. 그럼 B 교 C는 3이란 말 할 수 있겠지, 그지? 대입만 하면 돼요, 다가. 답은 15가 되냐?
맞지, 그지? 계산하면? 응. 이래 된다고. 자, 69번. 어느 반 학생 32명은 모두 지난 겨울방학 동안 국내 체험활동 또는 해외 체험활동에 참가했다. 국내 체험활동에 참가한 학생은 29명, 해외 체험활동 참가한 학생은 7명. 국내와 해외 모두 참가한 학생 수는 몇 명이냐 그랬어. 몇 명이겠어 얘들아?
네.
4명인가 알겠어? 자, 봐봐.
네.
내가 여기서 국내 체험활동 참가한 학생 요거를 A집합이라고 할게. A집합. 그 다음에 해외 체험활동에 참가한 학생을 B집합이라고 할게. 그 말은 NA가 얼마냐면 29인 거 알겠냐?
네.
또 NB가 7이지, 그지?
7.
근데 N, 이 32는 뭐야?
전체.
전체가 뭔데, 여기서?
U.
U 아니지? 32명이 반반 쪼개졌잖아, 지금.
네.
32명 중에 그 체험활동 안 간 사람도 있어?
아니.
없어. 이거 32명은 NA 합 B를 말하는 거야, 그러니까. 이게 32가 되는 거야. 이해돼? 따라서 그럼 NA교B는 얼마야? 두 개 더해주면 36이지?
네.
NA교B는 4가 되는 거 알겠냐? 이래 되는 거지. 이게 활용이야. 오케이? 자, 좀 더 해볼까? 자, 어느 회사의 전체 신입사원 200명 중에서 자, 이건 전체 신입사원이야. 소방안전교육을 받은 학생 사원은 115명, 심폐소생술은 110명. 자, 소방안전 교육 A집합, 심폐소생술 교육 B집합. 그러면 NA는 얼마야? 115야. 그 다음에 NB는 110이야. 두 교육을 모두 받지 않은 사원. 이거 어떻게 적어야 돼?
두 교육을 모두 받지 않는다.
A A 합 B 거기다가 0.
받지 않았다. A 전체의 여집합이지, 그지? 이렇게. 이거 말하는 거지. 맞아? 이 원소의 개수가 얼마다고?
12.
10이라고. 이때 200은 뭐겠어, 그러면 이제? U가 되는 거 알겠냐?
네.
그림 그릴게. 이게 지금 200이란 말이야. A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. 이렇게. B가 이렇게 있어. 이렇게. A도 아니고 B도 아닌 게 바로 뭐냐면 10이라는 거지. 이렇게 바깥에. 그럼 이 안에 게 얼마란 얘기야? 이 NA와 B가.
188.
얘가 바로 188이 돼야 돼. 근데 NA가 115, NB는 110. 둘이 합쳐주면 225가 된다고. 그러면 요 가운데가 얼마나 얘기했어? 몇 번이면?
37.
37이야? 37이 아니고 참. 이 가운데 있는 원소의 개수가 총 37개 있다는 얘기지? 그럼 여기 몇 개 있겠어? 빼버리면 8.
78. 어,
맞잖아. 여기는 얼마 있겠어?
63.
73 아니야?
74.
맞지, 그지? 지금 A가 뭐였냐면 소방안전교육이고 B가 심폐소생술이란 말이야. 문제는 심폐소생술 교육만 받은 사원. 몇 명이겠어?
74.
그렇지. 이만큼 이 37명은 소방과 심폐소생술을 다 한 사람이야. 78명은 소방만 들은 학생, 사람들이야. 12명은 둘 다 교육 안 들은 사람이야. 됐지? 요런 의미야. 74번 마지막으로 할게. 70명 학생에게 AB 두 문제를 풀게 하였다. A 문제를 푼 학생은 55명, B 문제를 푼 학생은 30명. A 문제만 푼 학생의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라. 그래서 A 문제만 푼 학생, A 문제만, 아, 손이 왜 떨리나. 아, 죽겠네. 푼 학생. 가능한 숫자가 있겠냐 혹시? 전체는 70명이야. 근데 A 푼 학생은 55명, B를 푼 학생은 30명이란 말이야. 전체 70명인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지?
네. 둘 다 푼 사람.
둘 다 푼 학생이겠지, 그지? 둘 다 푼 학생.
몇 명이겠어?
15명.
15명?
네.
고정이야?
아니.
최소한 15명 아니야?
네.
두 문제를 푼 학생은 둘 다 푼 학생 최소값이 15 아니냐고.
네.
최대는 얼마겠어? 최대 몇 명까지 가능해? 둘 다 푼 학생.
30.
30명 아니겠어? 그러니까 B 문제를 푼 학생은 전부 다 A도 다 풀었다면 가능하잖아. 요런 그림이라면 벤 다이어그램 그리잖아? 여기가 70이야. 이렇게 이렇게 있어. 여기가 지금 15야. 맞지? 15명이야 중간에가. 얘는 40 되겠지? 얘는 15 되겠지? 그러면 딱 70 딱 맞아 떨어지지, 그지? 그러니까 한 문제도 못 푼 사람은 없는 거야. 근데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70명이야. A가 이렇게 있어. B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B를 푼 학생이 전부 다 A도 다 푼 거야. 그러면 A만 푼 학생은 어떻게 몇 명이 되겠어?
15, 15명.
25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지금 55잖아.
네.
그럼 둘 다 못 푼 학생은 15명 이렇게 있는 거지 지금. 이렇게 가능한 거지. A 문제만 푼 학생 그랬지. A 문제만 푼 학생. 최대는 얼마야?
40.
40. 최소는 25. 답은 15가 되는 거지. 됐지? 자, 요까지만 할게.